안녕하세요. 꿀재미 소설 김수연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황순원의 목넘이 마을의 개를 중심으로 우리 민족의 수난과 극복이 어떻게 문학적으로 형상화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줄거리를 살펴볼까요? 간도로 이주하는 사람들이 지나가는 목넘이 마을에 몹시 지저분해 보이는 개 한 마리가 흘러들어옵니다. 신둥이는 마을을 돌아다니며 허기진 배를 채웁니다. 목넘이 마을은 우리나라를 상징하고 있어요. 신둥이는 누구일까요? 자, 저 떠돌이개 신둥이는 일제로부터 온갖 수난과 고통을 받는 우리 민족을 상징한답니다. 다시 줄거리로 돌아갑시다. 신둥이는 마을을 돌아다니며 허기진 배를 채웁니다. 낯선 개가 마을을 돌아다니자 동장 형제는 신둥이를 미친 개라고 내쫓고 신둥이와 어울릴 마을의 개들을 모두 잡아먹습니다. 그러나 이 마을의 갓난이 할아버지는 자기 집의 누렁이가 신둥이와 어울린 것을 알고도 누렁이를 내버려둡니다. 마을 사람들은 다 같이 신둥이를 잡기로 하고 포위망을 짭니다. 이 부분이 오늘 살펴볼 내용이에요. 자, 다시 줄거리로 돌아갑시다. 그러나 신둥이는 끝내 살아남아 새끼를 낳습니다. 목넘이 마을의 개들은 거의 신둥이의 증손자나 고손자라는 이야기를 나는 갓난이 할아버지에게 전해 듣습니다. 자, 본문을 살펴봅시다. 이때 누구의 입에선가 때려라! 하는 고함 소리가 나왔다. 다음 순간 갓난이 할아버지의 양옆 사람들이 개를 향해 달려들어 몽둥이를 내려쳤다. 그와 동시에 갓난이 할아버지는 푸른 불꽃이 자기의 곁을 빠져나가는 것을 느꼈다. 자, 푸른 불꽃은 흰둥이의 눈빛이죠. 자, 위협을 느낀 흰둥이는 어? 갓난이 할아버지의 발밑으로 빠져나갔네요. 다시 본문을 봅시다. 그러자 저편 어둠 속에서 궁금한 듯 큰 동장에 어떻게들 됐노? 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파투에다! 파투는 화투 용어로 이제 판이 깨지는 것을 의미해요. 굉장히 생생하고 살아있는 언어죠. 절가, 머슴의 말에 작은 동장, 큰 동장이 한꺼번에 지르는 목소리로 파투라니! 하는 소리에 이어 큰 동장에 이리로 걸어오는 목소리로 틈새를 낸 놈이 누구야? 하는 결란, 화난 소리가 들려왔다. 갓난이 할아버지는 옆에 자기 집으로 들어갔다. 좀 뒤에 역시 큰 동장의 결란, 화난 목소리로 늙은 것은 되져야 해, 되져야 해. 아이고야, 흰둥이를 놓친, 아니 놓아줬다고 해야 할까요? 갓난이 할아버지를 욕하는 말이죠. 아우, 노인에 대한 예의조차 찾아볼 수가 없어요. 얼마나 각박한 세상인가요? 자, 문학에서는 한마디 한마디가 다 이런 상징적 의미가 있다는 걸 잘 생각해 봅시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죠. 무심코 길 한 옆에 눈을 둔 간난이 할아버지는 거기 웬 짐승의 새끼가 뭉쳐있는 걸 보았다. 이게 범의 새끼가 아닌가 하고 놀라 자세히 보니 그것은 다른 것 아닌 잠든 강아지들이었다. 그리고 저만큼의 신둥이 개가 이쪽을 지키고 서 있는 것이다. 앙상하니 뼈만 남아가지고. 와, 신둥이가 새끼를 보호하려고 하고 있어요. 와, 그렇게 힘들었는데 신둥이는 그 힘든 시간 고난들을 다 이겨냈어요. 마치 누구처럼? 그렇죠. 일제강점기를 견뎌낸 우리 민족처럼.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갑시다. 이것은 내 중학교 이, 삼 학년 시절 여름방학 때 외가에 있는 어? 나? 나? 내가 등장했네요. 갑자기 서술자가 바뀌었어요. 아, 액자식 구성이죠. 전지적 작가 시점이었던 신둥이 이야기에서 이제 얘기 바깥쪽에 있는 나, 나, 내가 전달자인 할아버지로부터 이렇게 이야기를 전달받는 형식이에요. 액자식 구성은 어떤 효과가 있냐면 우리 글을 읽는 독자에게 신뢰감을 주는 효과가 있답니다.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갑시다. 이것은 내 중학 이, 삼 학년 시절 여름방학 때 외가가 있는 목넘이 마을에 가서 들은 이야기로 그때 간난이 할아버지니 김선달이니 차손이 아버지가 서선 앞 우물가 능수버들 아래 일손을 쉬며 와 이런저런 이야기 끝에 한 이야기이다. 자, 여러분, 신둥이가 어떻게 살아남았나요? 온갖 수난을 이겨내고 새끼를 보호하는 신둥이. 이 신둥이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 민족의 끈질긴 생명력, 우리 민족이 어떻게 강인하게 일제강점기를 이겨냈는가를 느낄 수가 있답니다. 또 간난이 할아버지의 태도를 볼까요? 아, 떠돌이 개라 할지라도 새끼를 벤 것을 죽일 수가 없다. 그 간난이 할아버지의 태도를 통해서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인간미, 곧 휴머니즘을 떠올릴 수 있겠죠? 자, 오늘 할 일은 목넘이 마을의 개를 읽어봅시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